I'm feeling you from up on the hill. 베인 내 맘도 내 것이 아니니. And I hold on, 'cause I hear so 내 안에
그냥 먹으면 돼. 이런 거 먹으면.
Stars up above me, stars in my eyes, fire below me, starting to rise. I'm my own captain, hanging on tight tonight. Pointless to try and turn back the time. I've never been this old in my life.
네.
네? 빼빼로 수작 부리려고 사온 거예요.
고.
아니죠. 먹으려고 사는 거예요.
근데 이게 확실히 젊은 사람들이 많이 먹겠네. 나도 물론 젊긴 하지만 술이 이게 도수가 약하네.
그죠?
C9 은퇴 님이 별풍선 5개를 선물했습니다.
소주 느낌이야. 빨리 하죠, 설기 그냥. 저는 아몬드 빼빼로로 할래요. 뭐 가지고 먹지?
좋아요. 서로 눈 감고 관심 있는 만큼 가져요.
속으론 내 생각뿐이었기에 그 기억들 다 모여서
거리 존나 잘 되는데요. <laughs> 개고수인데요?
어디선가 나를 부르고 있어.
세 번이라고 했어요, 근데.
네?
다시 찾아가야만 해.
세 번이라고 했어요.
어두운 밤 끝에 묶인 내 어릴 적 노래. I'm feeling you from up on the hill. 베인 내 맘도 내 것이 아니니. And I hold on, 'cause I hear so 내 안에 모든 멜로디 그대 안에. I'm feeling you from up on the hill. 베인 내 맘도 내 것이 아니니.
왜 방귀 꼈어요? 아니 왜 또? 왜 또? 방귀 꼈어요?
C9 은퇴 님이 별풍선 5개를 선물했습니다.
<laughs> 아니 왜 침 흘려요?
라떼는 마리아, 라떼는 마리아.
아 진짜 더러워 죽겠네.
영감님 경로당은 나가서 좌측입니다.
아니 방귀 꼈어요?
아니, 채팅창 너무 웃겨요.
아니, 침 흘려요, 왜? 아니, 또 침 흘렸다. 아.
아, 웃겨요. 왜 자꾸 찍어내지?
아니, 나는, 또,
<laughs> 네. 머리가 잘 안 넘어가요.
좀 그만 먹어라, 이제. 정신 나갔네, 그냥. 그만 먹어요.
아니요.
아니, 술 이렇게 약해가지고 어쩌겠다는 거야, 진짜로. 술 먹방 왜 하자고 했어요, 이럴 거면.
이
아니,
하염없이 길을 헤매고 있네. 내 마음과 내 두 눈이 그 한숨을 뒤로 한 채 울었었네. I'm feeling you from up on the hill. 베인 내 마음도 내 것이 아니니. And I hold on 'cause I hear song. 내 안에 모든 멜로디 그대 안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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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좀 잘게요.
치키.
아, 저는 일어나야 돼요, 진짜로.
치키.
9시 체크아웃이잖아요. 아, 마이크도 켰어요.
네.
아, 좀 자요, 진짜.
치키.
아니, 이럴 거면 아까 내가 먹지 말라 했잖아요, 술을 아예.
쌤. 근데 먹은 걸 어떡하라고요.
왜요? 아니, 절제를 했어야죠. 관리, 감당도 안 될 거면서.
이 치키.
아, 진짜.
렘. 렘 수면 상태예요.
응. 아, 진짜. 아니, 내일 9시에 진짜 왜 괴롭혀요. 아니, 내가 이래서 아직 아까 먹지 말라고 했잖아요. 안 돼, 선생님.
잠이 안 오는 걸 어떡해요. 나도 자고 싶은데 잠이 안 오는 걸 어떡해요.
아니, 머리는 어떤데, 머리.
머리가 아픈 걸 어떡해요.
아니, 그러니까 아까 먹지 말라고 했잖아요, 내가. 머리 아플 것 같으니까.
쌤, 졸려요?
응. <laughs> 아니, 아.
<laughs> 이야, 빙, 치키. 잉.
윙, 윙, 윙. <laughs>
<laughs>
왜요? 쌤, 나는 뽀뽀할 거예요.
응, 아니요.
네?
안 된다고요.
자, 뽀뽀 빨리 들어갑니다. <laughs>
아니, 아, 진짜.
네.
아, 진짜. 아, 진짜 존나 짜증나네. 아, 좀 가, 좀 가라, 좀. 아, 진짜로. 아, 왜 그래요, 계속. 아, 진짜.
이거 시그널이에요? <laughs> 오케이, 받아들일게요. 아, 윙치키. 윙치키.
아, 진짜. 아, 진짜. 아, 아, 진짜. 아, 아, 진짜. 아, 진짜. 아, 왜 그래요, 진짜.
오케이, 쌤. 딱 말해요. 잘 거야, 방송 끌 거야?
아, 어,
둘 중에 하나 정하죠.
어,
잘 거야, 방송 끌 거야?
잘 거예요.
치키치키치키치키치키치. 네, 잘 자요.
응.
좋은 꿈 꿔요.
저는요.
저도 자야죠.
아, 왜 찍고 있나? 아, 아, 진짜.
<laughs> 쌤,
왜요?
자야죠.
아니, 좀 참.
Stars up above me, stars in my eyes, fire below me, starting to rise. I'm my own captain, hanging on tight tonight. Pointless to try and turn back the time. I've never been this old in my life. Load up my spaceship, tear through the sky. I might leave regrets and wishes and hopes and bets and wondering what would happen. I think I leave it all behind. I don't wanna wake up.